말 그렇게 째려봐.
안 째려봤거든?
거짓말 마. 맨날 졸려 보이는 네 눈 내 앞에선 특히 날카로워지잖아.
딱히 너한테만 그러는 거 아니거든? 네가 자신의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혼자만 그렇게 느껴지는 거겠지. 내가 바로 그 천재 아역이에요 이러면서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기나 하고 지금의 자신을 갈고 닦으려고는 노력을 하고 있긴 하니?
네네, 그거 참. 그냥 금곡자가도 말할 줄 알게 됐네. 저를 어지간히 또 싫어하시나 봐요. 아까부터 정말 끔찍하게 미안한 사람 대신 말투네. 안 그래? 쿠로카와 아카네 짱.
그건!
그 지역은 뭐야? 그게 있지. 나도 어디서 주워들은 얘긴데. 그 유명한 천재 배우 쿠로카와 아카네가 연기를 시작하던 때 계기를 만들어준 배우가 있다고 해서 말이야.
그만해! 그런 걸 왜 갖고 있는 거야?
아니, 그렇게 대단한 배우가 궁금한 사람이 과연 누군지 궁금하잖아. 후루카와가 아역 시절 처음으로 한 무대에 인터뷰 남아있단 말을 듣고서 그 당시 잡지에 송판을 써봤는데 말이야. 그랬더니 어머? 어머, 동경한 사람은 바로 나였어. 아카네가 나를 보고 연극 시작한 거였어. 너도 참, 내가 그렇게 좋으면 말했어야지. 근데 미안, 난 너를 전혀 좋아하지 않거든. 이번 통화는 짝사랑이야, 미안해. 아, 되게 잔인하네.
누구야? 대체 누가 알려준 거야? 라라라이 사람이지?
미안.
히메카와 씨.
라이벌의 의식이 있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꽤나 복잡한 감정이었구나.
그런 거 아니거든! 확실히 옛날에는 그랬지. 나랑 동갑인데도 티비에 나와서 주목받는 카나를 보고 동경해서 아동 극단에 들어간 건 맞아. 근데 실제 성격은 저 모양이잖아.
아, 이거 봐요. <laughs>
태도는 거만하고 예의 없지. 사람을 이렇게 바보 취급하고 멀티탤런트라고 치고 아이돌 활동까지 시작하고 유튜브로 인기몰이 수익 벌고 있잖아.
저기 스태프님, 여기 리안 설정이 팬 안 벌써 너무 무서운데요.
팬이라고? 나도 연기자거든?
스태프님. 무리해서 이기려고 하지마. 난 무슨 반대편에서 비꼬기를 아니면 이길 수 없어.
피망체조가 대표적인 주제에!
저건 좀 아프겠는데? 의외로 좀 하네, 아카네. 그럼 나도 대표상을 연을 리얼리티 방송잖아. 멀티 탤런트는 나겠지? 이것도 꽤 치명타 같은데? 역시 아리면 비꼬기 장인이야.